안녕하세요. 맛없으면 안 먹는 남자 쿠키TV입니다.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? 더울 때는 역시 냉면. 유명하다는 팔당냉면을 찾아왔습니다. 팔당냉면은 여기 별내에도 있고 진짜 팔당에도 있고 이것저것 많더라고요. 아마 프랜차이즈인 것 같습니다. 근데 많으면 뭐해? 맛이 있어야지. 맛이 있나 없나? 오늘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한 시대를 풍미했던 식신로드. 꽤 오래전이죠. 여러 연예인들이 찾은 맛집인가 봅니다. 한쪽 벽에 사인이 굉장히 많이 돼 있었습니다. 냉면 가격은 숯불갈비를 포함해서 8,000원. 아주 착한 가격이죠. 내부는 꽤나 넓어서 많은 손님도 오케이. 식사 시간이 아닌데도 꽤나 여러 손님들이 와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육수 맛을 봐야 되겠죠. 육수 맛을 보면 그 집 냉면 맛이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합니다. 육수는 셀프로 마음껏 떠다 먹을 수 있습니다. 깊은 고기의 풍미가 느껴지는 육수. 향긋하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. 자, 이어서 냉면이 나왔습니다. 평범해 보이는 비주얼을 가진 냉면이죠. 그리고 숯불고기가 함께 나왔습니다. 숯불고기는 냉면 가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냉면 두 개를 시켰을 때 저 정도 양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이제 냉면을 먹기 좋게 가위로 싹싹 자릅니다. 숯불고기도 먹기 좋게 자르고요. 8,000원 치고는 고기 양이 적지 않다는 게 느껴집니다. 자, 이제 냉면 맛을 볼 차례. 아, 새콤달콤. 아는 맛이지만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새콤달콤 냉면입니다.
면이 양이 많은데.
냉면의 면도 넉넉하게 넣어주십니다. 자, 이제 면치기 시작.
아, 다시 봐도 새콤달콤하고 너무 맛있어 보여요. 이 침 고이는 국물. 먹어도 먹어도 침 고이는 이 국물. 침을 더 많이 고이게 하고 싶어서 식초를 추가합니다. 식초 듬뿍, 겨자도 듬뿍. 아, 침 고여.
진짜 세다.
강력하게 매운맛을 느끼고 싶어서
코가 빵 하는 그 맛이 좋아.
취향껏 겨자를 엄청나게 많이 넣었습니다. 코가 빵 뚫리는 맛을 즐기고 싶습니다. 아, 이 노래진 이 국물.
아, 이거지.
아, 코. 아, 코. 코 빵. 코가 빵 뚫려버렸습니다. 또다시 면치기. 호로로로로. 아, 잘 들어간다, 잘 들어가. 코 빵. 코 한 번 더 빵. 이 코 빵 하는 이 국물 제 취향입니다. 자, 이제 숯불고기 맛을 봅니다.
음.
불맛이 적당히 나면서
고기 맛있다. 숯불향이 빵 나네.
쫄깃쫄깃하고 맛이 좋았습니다.
고기 맛있네.
무도 한 입, 내 아는 맛. 아는 맛이지만 멈출 수 없습니다. 또다시 면치기. 입에 침이 고이는 새콤달콤한 맛입니다. 이번에는 고기와 면을 쌈 싸서 맛을 봅니다. 고기와 면의 조합도 아주 훌륭하네요. 빠지지 않고 넣어주는 이 계란. 면도 또 먹고, 무도 먹고, 계란도 먹고, 코 빵 하는 국물도 한 번 더 호로록.
아, 난 저 겨자에다가 저렇게 먹는 게 너무 맛있어.
그거 맛밖에 안 나잖아.
<laughs> 그 맛에 먹는 거야. 강렬한 향이 있잖아. 코가 빵 하는.
침 고여서 내일 또 먹으러 가야겠습니다.
아.
국물도 남김없이 다 먹어야지. 그게 맛있는 거지. 다이어트 중일 땐 비결 먹어야지.
새콤달콤 너무 맛있어서 국물도 남김없이 다 먹었습니다.
다이어트 중이니까 무도 남기면 안 돼.
소화되게, 소화되게.
무가 소화가 잘 돼. 아우, 시원하다.
역시 여름에는 냉면이 최고죠. 먹다 보니까 오늘도 이렇게 초토화. 오늘 하루도 잘 먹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까트!
준혁아. 황준혁. 뛰어, 뛰어. <laughs> 가자. 어, 가자.
뭐라고 꽁시라고.
<laughs> 신난다.
울었어? 벚꽃보다 울었어.